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티비 배두성입니다. 예배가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줄 수 있지만 방역에는 도움이 되지 않고 과학의 영역이 아니다. 교회는 혐오 집단이다. 교회를 없애야 한다. 대통령 긴급 명령권을 발동해서라도 예배를 허가제로 바꿔야 한다. 찬양대도 하지 마라. 그리고 소그룹 모임도 갖지 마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하철에 수백만이 하루에도 이용하고 수십만이 이용하는 어, 백화점, 그것을 놔두고 교회가 코로나의 전염, 진원지라고 노골적으로 악의적으로 발언한 이 사람들, 우리는 결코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인들은 크리스찬은 쉽게 잊어버립니다. 아니, 우리 국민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왜 그들이 그랬는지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배란 worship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경배하다는 뜻입니다. 경배는 피조물이 조물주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에 행동을 한 사람들, 언행을 한 사람들 조물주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이것은 인간의 우상놀이 아니면 극심한 교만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배두성티비의 좋은 구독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배두성티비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